발을 근데 여기서 해야 될까? 이렇게 공부하는데 발을 맨 처음에 얘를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만들어.
찍으면서 그렇게 만들어.
아니, 그다음에 아니야. 얘를 그 일본인 이거 알지? 그것처럼 얘를 이렇게 만들어. 얘는 놔둬.
얘는 놔둬?
그다음에 얘를 들어.
<laughs> 나연 언니 왜 이렇게.
빠르게.
어떻게 처음에?
맨 처음에 이렇게 해. 그 다음에 얘를 가져오면서 얘를 들어. 이걸 빨리 하면 돼. 아니, 나 이렇게 하면 돼. 왜 그래?
언니, 언니, 쳐줘, 쳐줘.
아니, 근데 주변에 진짜 어지러워.
아, 근데 가방이 없어.
뭐
근데 여기서 해야 될까?
언니 왜 이렇게 비틀거려.
그 손까지 하면? 되게 좋아한다. 아무튼 이거야.
들어볼 사람.
아, 이거 진짜 무거워. 내 생에 가방 들어볼래?
이거 진짜 무거워.
이게 언제까지 찍니?
아, 웃겨. 아니, 나연 언니 지금 취한 사람 같아.
술을 먹을 필요가 없네. 해봐, 봐줄게. 아니, 이게
한 명씩, 한 명씩. 어.
이렇게 해야 된다니까?
<laughs> 아, 너무 엣지 있어.
얘를 이렇게 쓸어와. 아, 그러면서 얘를 들어. 얘? 이거 너무 싫었냐? 언니.
하은아, 너의 실력을 보여줘. 손까지 해야지, 손까지.
아니야, 하나. 얘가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얘를 끌고 와. 빠르게 해봐.
아니, 이거 지금 내가 셋이 다 담으려고 0.5로 해놓고 있거든? 그랬더니 약간 <laughs> 막 휘어져가지고 더 이상해.
우리 후기던데?
어. 어.
어, 슬리퍼 간다.
나 릴스 찍은 거 있는데 보여줄까?
어떻게 하는겨?
아니, 이거 끄면 안 돼?
끌까? 알았어.
언니 진짜 열정적이다.
어. 자, 강습 끝.
슬립백으로 나가볼게요.
어.
아, 그냥, 이거 그냥 공중공중.
공중공중.
어. 아, 힘들다, 힘들어.
다른 의미로 그거 하면 잘할 것 같아.
응. 뭐.
락킹. 락킹, 락킹.
끝.